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제가 <laughs> 그 한 일 년 가까이 유튜브 철종티비로 유튜브를 진행하다가 한 한 달 보름 전, 한 두 달 전에 계정이 삭제돼 버렸어요. 어느 순간 구독자가 몇백 명 됐었는데 그냥 삭제돼서 야, 그 찾으려니까 못 찾겠더라고요. 고생 고생 하다가 해야 되나 마야 되나 다시 시작하려니까 좀 힘들다는 생각이 들어서 해야 되나 마야 되나 하다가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뭐 구독자 이제 시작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하고요. 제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호흡이라든가 이런 걸 좀 이렇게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그 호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바란스를 잡는 훈련이라든지 혹은 뭐 그 호흡을 통해서 어떤 그 성적 에너지를 높이는 것, 그건 뭐 꼭 성적 에너지라기보다는 어떤 그 인간의 젊음을 유지하는 그런 힘을 갖게 하는 걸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제가 그 한동안 그 대학에서 오랫동안 그거를 가르쳤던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도 가르쳐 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, 오늘 일 차적으로 간단한 호흡 하나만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숨을, 숨만 잘 쉬어도 그 건강하고 그 행복하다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숨이라는 게 호흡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. 호흡이 가빠지고 이러면 뭐 힘들죠. 그리고 우리가 스트레스 받을 때 막 호흡이 가빠지고, 그래서 명상이라든가 요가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호흡 그을 많이 이제 컨트롤하죠. 저도 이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인데, 그 저는 명상이나 뭐 요가하고는 좀 틀린 차원으로, 어쨌든 저는 좀 연기에 좀 도움되는 호흡법이었는데, 이거 이제 저의 삶에 오래 살다 보니까 제 삶에 그 이것이 큰 도움이 됐다는 걸 제가 알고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저는 사실 저는 한 오 년 전쯤에 간을 이식했어요. 저희 아들한테 간을 이식해서 가-, 새로운 간이 들어와서, 그리고 나서 한 이 년간 굉장히 그 오랜 그 간 이식하고 나서 그 후유증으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. 말도 못하게 힘든 시간이, 아마 차, 차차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너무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, 요새는 이제 좋아졌어요. 그래서 이제 요새 운동도 하고 저의 그 비즈니스도 조금씩 하고 있고, 아파, 아마 앞으로 저 그 유튜브, 제 유튜브를 보다 보면 제가 재밌는 이 아트를 좀 하고 있으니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호흡 한 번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 초 들어 마시세요. 오 초. 하나, 일정한 양의 호흡을 일정하게 들어 마셔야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리고 배꼽 밑을 톡톡톡 쳐보면 거기가 단전이에요. 거기 힘이 들어가 있으면 호흡이 거기까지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다시 내뿜으세요. 또 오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들어온 시간 오 초 일정하게, 나가는 시간 오 초 일정하게 내보내세요. 똑같은 호흡량을 이렇게 들여보는 게 아니고 쭉 똑같은 호흡에 들어와서 배꼽 밑에 들어와서 배꼽이 톡톡 쳐보면 거기가 힘이 들어가 있으면 거기가 호흡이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오 초 들어왔다가 다시 오 초 내뿜어 보세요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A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들어왔죠? 톡톡 쳐져. 다시 내보냈습니다. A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거 아주 첫 번째 호흡법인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계속 한번 해보세요. 아마 굉장히 좋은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좋은 효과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요새 이빨을 좀, 좀 뭐라 그래? 임플란트를 좀 곧 해야 돼서 좀 약간 입, 입, 이빨에 문제가 있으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마 한 삼, 사 개월 있으면, 한 육 개월 정도 있으면 아주 좋은 이빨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겠습니다. 그럼 그때!